지갑 안에다 넣으면 재수가 막히는 것들, 돌아가신 분의 사진, 이쑤시개나 바늘 같은 거. 자, 어릴 때 사진 같은 것도 그리 좋지는 못해요.
어릴 때 사진이요?
그렇지, 아기 때 사진 같은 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원사 심한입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선생님?
네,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네.
질문을 하나 제가 드리고 합니다.
네네.
많은 분들이 하나쯤은 갖고 있는 것입니다.
뭘까요?
지갑.
아, 돈지갑?
제 지갑. <laughs> 근데 이 지갑에 넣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많죠, 뭐. 이 지갑 안에는 우리가 흔히 금방 알 수 있는 거, 돈지갑이죠. 돈이 가장 많이 들어있을 거고, 돈이 오래 머물러야 좋고, 큰 돈이 들어오면 더 좋겠지.
엄청 좋죠. <laughs>
<laughs> 지갑 안에 이제 돈은 기본적으로 넣는 건 알고, 카드 정도, 또 뭐 교통카드, 신용카드, 이런 거 넣는 것은 아는데, 아, 지갑에다가 넣지 말아야 될 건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알려주세요, 선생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갑 안에 넣지 말아야 될 물건이라든지 지갑 안에다 넣으면 재수가 막히는 것들, 돌아가신 분의 사진, 이쑤시개나 바늘 같은 거.
어,
자, 어릴 때 사진 같은 것도 그리 좋지는 못해요.
어릴 때 사진이요?
그렇지, 아기 때 사진 같은 거.
저의 어렸을 때 사진도 갖고 다니면 안 되는 건가요?
대표님 같은 어렸을 때 사진, 뭐 깨복쟁이 사진 이런 거 있잖아.
네, 네.
어? <laughs> 그런데 지금은 이제 현재 사진이 좋지. 그래서 어렸을 때 사진은 그 어렸을 때 동경하는 맛은 있지만은 진취적이지는 못하죠.
음, 네. 이쑤시개는 왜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 지갑 항상 이쑤시개 넣고 다니시거든요.
아, 다음에 식당에 가서 뭐 먹으면 또 쏘시려고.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옛날에 굉장히 부자였는데 부부가 이쑤시개를 반을 잘라서 딱 잘라가지고 남편은 반, 또 반은 그 이제 아주머니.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그 정도로 아껴가지고 엄청 부자로 좀 잘 사는 그런 가정도 <laughs> 있었다는데, 지갑 안에는 칼이라든지 바늘이라든지 굉장히 날카롭고 성질 자체가 금성분이기도 하고 이쑤시개는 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칼의 성질을 띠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갑 안에는 그리 좋지 못해요.
어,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갖고 다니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죠.
살아계신 분의 사진은 괜찮나요?
마찬가지입니다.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의 사진이 있을 자리가 따로 있어요.
음,
뭐 기회가 되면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살아있는 사람의 부모님 사진, 또 뭐 친구 사진, 본인 사진, 이런 사진이 괜찮죠.
음, 음. 선생님께서 이런 것들을 지갑에 절대 넣지 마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를 안 지켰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네네. 그렇지. 바늘 뭐 또 이쑤시개, 돌아가신 분의 사진, 또 하다못해 낡은 돈, 오래된 영수증, 이런 것들을 지갑에 오래 가지고 있으면 그야말로 지갑도 좀 신선하고 쾌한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 물건이란 말이죠.
음, 네.
그런 가운데서 복이 굴러 들어와서 또 돈이 내 지갑 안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좋단 말이지.
음,
그런데 이런 것을 이제 가지고 있다. 핸드폰 안에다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음기의 기운이 많잖아, 돌아가신 분의 사진은.
음,
그래서 이거를 가려라 하는 것은 이제 좋은 기운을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좋은 것이지, 날카롭거나 또 그런 기운들이 음기의 기운, 그런 기운이 많은 물건들은 지갑 안에 차지했을 때 지갑이 혼란스러워지는 거지.
음. 아. 선생님, 그러면 이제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핸드폰에 요즘에는 스마트폰으로 막 저장 많이 해놓고 다니시잖아요. 그것도 안 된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사진 안에, 갤러리 안에, 가능하면, 그거 정도는 아예 하지 마라, 이거는 아니지.
네. 어, 어,
가능한 한 그 사진은 인쇄를 해서 소중한 서랍 안에 보관하시는 게 좋고, 부득이한 경우는 이제 가지고 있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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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지갑 안에다 넣는 사진, 그거는 안 넣으셔야 좋습니다.
음.
좋아요, 구독. 이 지갑이라는 거는 내가 재수발복에도 꼭 필요한 거고, 색깔도 선호하잖아요. 또 지갑이 장지갑도 있고 단지갑도 있고, 이런 걸 선호하듯이 지갑 안에 넣는 물건 또한 가려서 넣는다면은 이 돈이 내 지갑에서 재분을 불러주고 또 돈이 오래 있음으로 인해서 부귀일장하는데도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지갑을 소중히 여기는 분일수록 지갑을 깨끗하게 닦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갑도 닦아야 좋습니다. 그러듯이 이렇게 지갑을 소중하게 잘 정갈하게 간수하셔서 부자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원사 맷돌할매 심한입니다.
선생님, 지난번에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지갑에 이건 넣고 다니지 마라.
네. 아유, 맞아. 이쑤시개 뭐 <laughs> 바늘치? 네네네.
오늘은 그러면 반대로 그러면 이건 넣고 다니면 대박 난다.
네. 뭐뭐뭐뭐? <laughs> 저기 피디님은 지갑 갖고 다니죠?
네, 저 지금 갖고 다녀요.
<laughs> 요즘 말이야, 지갑도 지갑이지만은 핸드폰에다 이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 핸드폰 어플 까는 게 <laughs> 좋지 않아? <laughs> 맞습니다. 대박 나려고 하는 사람들, 또 내가 재수를 봐야지, 금전운, 재수운, 지갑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거를 넣고 다니면 재수를 본다. 여러분 중에도 뭐 부적을 지니고 다닌다, 5만원짜리 금, 돈, 또 뭐 벼락 맞은 대추나무, 이런 걸 많이 가지고 다니신다고 그래요.
음, 음,
근데 오늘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건 정말 비법이고 특급 비법인데 <laughs> 좋아요, 구독.
네.
지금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거는 곡물재수인데요. 이제 신분증 밑에다 넣어야 되는 것이고, 하얀 종이에다가 삼각형. 옛날에 약국에 가면 이렇게 조제약 지어줄 때 이렇게 세모로 이렇게 약 지어주는 거 있죠.
네, 근데 너무 옛날이라. <laughs>
<laughs> 요새는 그냥 딱 집어주지.
네.
그래서 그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12띠가 있는데 이런 방법을 쓰시면 분명히 재복이 따르고 재물이 불어나서 지갑이 퉁퉁해지는 거지.
음,
응?
음,
응. 일러 드릴게요. 쥐띠는 기장쌀, 소띠는 차조, 좁쌀 중에 차조라고 있어. 범띠 개띠는 찹쌀, 토끼띠는 밀, 용띠는 참깨, 뱀띠는 콩인데 하얀 콩, 메주콩이에요. 근데 말띠는 팥, 붉은 팥, 양띠는 검은 콩, 서리태라고도 하죠. 잔나비띠는 참기름, 닭띠는 보리쌀, 돼지띠는 율무. 각자 띠에 맞는 재물 곡물이야 이게. 재물을 불러들이는 것. 자, 이걸 어떻게 하냐. 자기 나이 숫자만큼 세셔야 돼. 좁쌀을 아주 작겠네. <laughs> 숫자만큼 세가지고 하얀 종이에 그 약국에서 이렇게 세모로 딱 접는 방향이 있어요. 그렇게 접어서 신분증 밑에다 넣고 이제 여기에 추가를 만약에 한다면 부적도 괜찮습니다.
음, 음. 선생님, 그럼 잔나비띠는 참기름이거든요.
참기름
네. 참기름을 자기 나이 순으로 어떻게 정해 써나요, 선생님?
<laughs> 정했어?
<laughs> 네.
<laughs> 그죠? <laughs> 이 참기름 어떻게 갖고 다니겠니? 그지?
네.
재수부적을 참기름으로 쓰는 겁니다.
아,
참기름으로 써서 신분증 밑에 넣고 다니세요. 좋아요, 구독.
선생님 또 없나요, 선생님?
또 한 가지만 더 가르쳐 줄까?
네. 네.
10,000원짜리도 괜찮고 뭐 상관없습니다. 지폐를 6장 면대로 잘해서 하얀 소지 또는 하얀 종이에 싸서 지갑에 넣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정말로 분명히 재물이 나한테 굴러 들어와. 이 방법이야말로 초대박 날 수 있는 곡물 재물신의 비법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부귀길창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기준 나이인가요, 선생님?
아니 지금 경자년 몇 달 남았다고 지금 나이 한 살 더 먹으면 그거 빼가지고 어떻게 쉬어. 신축년부터 하세요.